오늘 작업은 모하비 더마스터 이십사 년형이고요. 출고한 지 며칠 안 됐습니다. 칠백오십삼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. 이렇게 출고하자마자 작업을 하게 되는 이유는 소음 때문에 그래요. 현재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데요. 에어컨 횡소음이 굉장히 큽니다. 주변 사람 말소리가 안 들릴 정도인데요. 전동핸을 장착하면 이 소음은 사라져요. 줄어드는 게 아니고 사라집니다. 그리고 엑셀을 밟았을 때 부밍음, 우웅 하는 버스 소리 같은 소리도 사라집니다. 오늘 작업할 제품은 독일 보쉬 육백 와트 전동엔진이 적용된 보쉬 투 센서를 작용할 거, 작업할 거고요. 휠은 이 팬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배선은 메인 배선부터 센서, 신호선들, 그리고 컨트롤 모듈, 모하비.